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씨티케이 그냥 간단하게 매집 상태로 있는 것 같아서 소개할까 합니다. 차후 이 종목에 대한 AS는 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 종목에 대한 AS는 커뮤니티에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만 영상으로 제작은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다만 차트가 이뻐서 그냥 소개하는 것입니다. 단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씨티케이는 보신 대로 윤석열 정부가 국정과제로 하나로 생분해성 플라스틱 PLA 산업 육성을 관련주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자회사가 썩는 플라스틱 기술을 미국 인증했습니다. 자, 씨티케이 바이오 캐나다는 자체 개발한 생분해성 플라스틱이며 미국 생분해 플라스틱 인증기관인 레스피러텍을 통해서 기준에 충족한다는 것을 인정받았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작년 12월 달에 이재명 관련주로 작년 12월 20일 이재명 관련주로 썩는 플라스틱 재료사회 이슈로 엮인 적이 있었습니다. 작년 12월 20일 날 일단 차트 한번 볼까요? 작년 12월 20일 날 이날 13,800원이 고가였네요. 이날요 찍고 계속 박스권 상태. 자, 보신 대로 이 씨티케이는 자회사가 썩는 플라스틱 기술을 미국 인증했고 윤석열 폐플라스틱 재활용 수혜주로 묶여 있으면서 작년 7월 말에 이 대량거래, 그 다음에 작년 11월 초에 이 대량거래 급등했었죠. 이 바닥에서 딱 100% 폭등하고 다시 원시시켰죠. 그 다음에 다시 또 계속 박스권, 또 오늘 대량거래, 지금 이렇게 계속 세 번의 매집, 작년 7월 말, 작년 11월 초, 오늘 이렇게 세 번의 매집이 있는데 주가는 올라가지 못하죠. 또 작년 12월 20일 날 때 매집 좀 있었고요.
왜 주가가 움직이지 못하냐? 이게 계속 박스권이냐? 보신 대로 요 강한 매물대 12,500원은 강한 매물대 때문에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강한 매물대가 지금 계속 응집이 되어서 그러나 계속 보신 대로 저점을 높이고 있죠. 저점을 높이고 있어요. 굉장히 무거우면서 답답한 종목이죠. 그러나 저점은 높이고 있어요. 저점 높이고 있으면서 계속 매집이 되고 있어요. 자, 이 강한 매집, 이 매물대를 12,500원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줄지 안 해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만, 다만 작년 7월 하순, 작년 11월 초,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대량 거래가 됐다. 이제 세 번째 시도하기 때문에 이번에 혹시 되지 않을까, 그 의미로 이 영상을 만든 것입니다. 윤석열 정책주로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하고, 자, 보시는 대로 적자입니다. 적자 종목이고 시총도 2100억밖에 안됩니다. 적자 종목이지만 당장은 망하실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신 대로 증권사에서 단타 형식으로 사고 판 것 뿐이고요. 특이한 상황 없습니다. 자, 이 씨티케이 차트상으로 이뻐 보여서 이 강한 매물대를 언제 뚫을지 모르지만은 세 번의 매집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강한 매물대 때문에 22,500원 돌파하면은 날아가겠죠. 근데 이게 언제 돌파할지 오늘이 세 번째 시도겠네요. 현재가. 이상으로 씨티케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